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오늘도 고전산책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 텐데, 자, 문제 보시면 형태가 굉장히 많이 보던 것 같은 그런 모양이죠. 근데 요게 우리가 보던 거에 비해 백돌이 굉장히 길어서 엄청 넓은 궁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잡아보라는 그런 문제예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지만 문제를 풀기 전에 힌트를 드리자면 자동차 오궁 형태가 만약 나온다 그러면 이게 정답이구나 하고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문제 한번 일시정지해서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해설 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모양 궁도가 너무 넓죠. 그렇다는 거는 간단하게 여기를 찔러서 해결하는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백이 막는다면 이제 계속해서 궁도를 좁혀서 좁힌 다음 잡자, 이런 생각 하시는 건데, 이게 잘 안 됩니다. 백이 호구치고 둘 때 여길 막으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세 칸의 형태가 나와 있는 집 형태는 무조건 한 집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줄여봤자 막아서 결국에는 두 집이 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 뒀을 때 끊어가는 거, 이 수는 어떠냐? 뭐 일로 쳐주면 좋죠. 하지만 반대로 치니까 나갈 때 막아서 또다시 세 줄 형태죠. 젖히면 막을 때 자충이라 되지 않느냐 하겠지만 여기서 따는 순간 또 A와 B가 맛보기가 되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밀어가는 수 잘 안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궁도를 좁히는 수가 잘 안 되니까 이 모양에서 딱 보이는 중앙의 급소 보이시죠? 쌍립자리를 둬서 이 백을 제압하겠다. 이 수는 이제 또 백이 반대로 궁도를 넓힙니다. 넓혀놓고 젖혀가도 또 한 번 넓히면 이게 궁도가 너무 넓죠. 막 열심히 줄여가도 이런 식으로 막아놓고 이렇게 두면 먹여치는 수가 있으니까 지킨다면 이렇게 계속 밀고 가면 결국에는 빅 형태가 나서 이거는 안 되죠. 자, 그렇다면 이쪽으로 2의 1의 급소를 둔다. 이것도 맞고요. 젖힐 때 또 백이 이쪽으로 젖힌다면 역시나 지긋지긋한 세 줄 형태가 나오니까 결국에는 살아버리겠죠. 그러면 좁히기 실패, 급소 실패, 다시 한번 궁도를 젖히는 거 어떨까요? 죽음은 젖힘에 있다. 궁도를 좁혀가는, 다시 한번 써볼 만한데, 자, 이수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이수의 의미는 백이 뻗으면 이때 한 칸을 뛰겠다는 소리예요.
백이 끊는다면 이때 이제 여기를 하나 단수 쳐서 밀고요. 이을 때 그때 좁혀가면 이 모양은 뭔가 나오는 것 같아요. 백이 막을 때 여기 단수 치고요. 딸 때 흑이 이 자리를 잇는다면 백이 지금 이거 잡으려면 단수를 쳐야 되는데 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자충이 돼서 다 죽죠. 그럼 결국 백도 여길 두기 위해서는 이 돌을 잡아서 활로를 늘려야 되는데 그때 흑이 여길 둔다면 자동차 궁이 돼서 백이 잡아도 치중해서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정답, 이거 맞을까요? 네, 이게 또 백이 버티는 수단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여기 젖힐 때 이렇게 뻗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백이 이렇게 안 두고 이쪽 한 칸을 띄어서 막는 수단이 있다는 거죠. 흑이 찌르면 막아서, 이 모양은 아까 전에 처음에 시도했던 모양인데 백이 너무 쉽게 살아버리죠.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치중을 가겠습니다. 근데 이 수는 백이 그냥 위를 막아가면은 흑이 젖히고 막을 때 여길 둬서 이거 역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 백이 또 이렇게 안 두겠죠. 여기에서는 또 위를 막아서 궁도를 넓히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길 두는 수는 백이 이쪽 궁도를 넓히게 되니까 이거는 이 돌이 죽어서 안 되는 모양이고요. 버티려면 위로 밀고 가야 되는데 이때 백이 이쪽 막고요. 그리고 좁힐 때 막아간다면 흑이 아무리 한 집을 없애도 이 궁도에서는 백이 잡으면서 빅 형태가 나니까 이것도 어쩔 수 없이 백이 살아가죠. 아, 그럼 도대체 정답이 어디냐? 이 문제의 정답 힌트는 아까 전에 이 모양, 여기에 있었어요. 제가 처음에 자동차 오궁을 만들면 정답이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2의 1의 급소 있다. 바로 이 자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백이 둔다면 아까 전에 이렇게 해서 처리 가능한 거 보셨죠? 굳이 이제 여기 안 두고 여기 찝어가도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백이 일단 지켜간다면 그때 여기 궁도 좁히고 막을 때 한 집을 조용히 만들어주면 해결이 되죠. 백이 한 집 만들면 젖혀가서 끊을 수가 없죠. 죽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는 백이 일단 따서 활로를 늘려야 되는데 그때 또다시 번개사궁 형태 만들었다가 백이 좁혀간다면 그때 꽉 이어서 자동차 오궁을 만들어 준다면 딸 때 여기 들어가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에서 좁힐 때 이걸 젖혀서 세 줄 형태를 만들면 어떡하느냐. 이 모양 역시 젖혀놨다가 끊었을 때 이쪽 밀어간다면 한 집은 만들 수 있지만 이쪽에 활로가 줄어들면서 자충이 되니까 흑이 전체를 잡아서 해결할 수 있겠죠. 두 점 잡아도 밀고 가면 죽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문제 간단하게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젖히는 수 굉장히 위협적인 수였죠. 이렇게 두면 한 칸 띄어서 잡을 수 있는 모양이었지만 백이 급소인 2L 자리를 막아가면서 잘 안 돼요. 그렇다는 거는 흑이 먼저 여기를 더 주고요. 둘 때 찝어간 다음에 궁도를 좁혀간다면 자동차 오궁 형태가 나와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전산책 문제 난이도가 상당히 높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꾸준히 공부한다면 이게 다 실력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형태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